뭘 꼬라봐 임마!
어, 한번 안 봤는데요.
눈 깔고 다녀라. 알았냐?
예.
뭘 봐 할매?
어메 깜짝이야. 왜 이래?
오래 살고 싶으면 눈 깔고 다니셔. 어?
저 쌍놈 새끼 저거 집에 할머니도 있나?
응? 아이씨, 뒤질래? 무릎 꼬라봐 이 짐승 새끼들아.
뭐라고?
죄송, 죄송합니다.
테토남이 되고 싶어서 그랬다고용?
예, 제가 짝사랑하는 여자애가 있는데 걔 이상형이 테토남이라 그래가지고. 아, 그거 모르세요? 요즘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단어인데 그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 넘치는 남자.
아하! 세대가 씨한텐 아예 안 나오는 그거 말임겨?
야이 개 씨벌 마우스 년앙.
한마디로 상남자 되고 싶다는 거 아닙니까?
뭐 대충 그런 거죠.
오케이! 우리가 또 이 동네 대표 테토남들입니다! 네가 진정한 테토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겠습니다!
예? 아니 아니 딱히 필요 없...
뭐?
도와주십시오 형님들! 아, 이렇게 하면 좀 더 테토남 같지 않을까 해가지고.
그냥 뀨닥 새끼 같은데 용?
이딴 건 테토남이 아닙니다! 우리가 진짜 테토남으로 커스텀해주겠습니다! 오케이! 이거야말로 진짜 테토남의 모습입니다!
그 혹시 에겐남이랑 테토남이랑 헷갈리셨나요?
무슨 소리! 여장이야말로 가장 남자다운 것입니다!
아니 뭔 소리야! 여장이 왜 남자 나온 건데!
여장은 오직 남자만이 할 수 있는 가장 남자다운 행동이라고용.
따라서 테토남의 최종 형태는 바로 여장남자인 것임겨.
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개씹소리 같은데 은근히 설득력 있네.
자, 복장은 이 정도면 충분하고 이제 짝사랑 중인 상대에 대해 좀 얘기해보십시오.
어, 김지영이란 여자인데 나이는 스물둘에 사는 곳은 밀락동 주공아파트 백일 동 천삼백이 호. 세상에서 제일 사랑스러운 애견녀예요. 엄청 귀엽고 사랑스러운 외모에 환한 미소가 매력적이고.
아니 아니! 네가 걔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말고 걔는 너를 어떻게 생각합니까?
예? 걔는 제 존재도 모를걸요? 그냥 우연히 버스 정류장에서 마주친 사이예요.
엥? 그럼 그 여자 이름이랑 나이랑 사는 곳이랑 이상형은 어떻게 아는 건겨?
너무 좋아서 한 백삼십오 일 동안 하루 종일 몰래 따라다녔더니 저절로 알게 되던데요.
그거 범죄야 미친년앙.
아, 상대는 너를 전혀 모른다라. 이거 쉽지 않겠습니까?
하, 역시 그렇겠죠.
하지만 지금 같은 테토남다운 모습으로 남자답고 박력 있게 고백하면 가능성은 있습니다. 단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있다면 도전하는 것! 그것이 바로 진정한 테토남의 길입니다.
오!
자, 그럼 나를 김지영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테토남답게 고백해보십시오.
예! 나랑 안 사귀면 니네 집 찾아가서 똥 싸고 물 안 내린다!
테토남이 아니라 그냥 호로 새끼인데용.
그런 건 테토남의 고백이 아닙니다. 테토남은 그따위로 졸렬하게 협박하지 않습니다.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고 진솔하게 전달하는 것! 그것이 바로 진정한 테토남의 고백입니다.
진정한 테토남의 고백?
저, 저 사람이에요. 제가 좋아하는 사람.
음, 확실히 그림체가 달라 보일 정도로 애견녀네용.
오케이! 지금까지 배운 거 잊지 말고 거절당해도 후회 없을 만큼 확실하고 진솔하게 제대로 고백받고 오십시오!
예, 스승님. 저, 저기 갑작스럽겠지만 첫눈에 반했습니다. 저랑 사귀어주세요.
어, 어... 네, 좋아요.
와우.